레이 이번 판에는 미스포츈 서폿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포 서폿이 지금 또 이 스킬이 버프가 돼서 저렇게 만화순환 팔찌를 빨려주려고 앞에서 나대면은 바로 가서 만화순환 팔찌 1stack 쏙 먹 빨고 싶은데, 그렇죠, 만화순환 팔찌 내놔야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미스포츈이 이게 이 스킬이 버프가 돼가지고 AP 계수가 120%가 됐거든요. 롤에서는 사실 AP 계수가 90% 이상이면 되게 높다고 치는데 AP 계수가 120%인 건 진짜 말이 안 됩니다. 뭐야 이 자식. 내놔 이 자식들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나스만 팔찌 벌써 라인전 시작하기도 전에 2stack 개꿀이죠. 가서 와드 받고 좀 더 설치고 싶은데? 이거 내가 leash해주는 것보다 가서 와드 받고 괴롭혀주는 게 더 이득이거든요. 그게 더 폭딜이 들어가거든요.
뭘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
이런 식으로 따다다다다 하면은 3명이서 맞아가지고 피가 걸레가 되죠. 그래서 일로 대놓고 때려줄게요. 그렇죠. 기분이 너무 열받지 이러면. 이런 판테온에 2렙갱을 올 수도 있거든요. 살짝 뒤에 숨을게요. 살짝 뒤에 숨을게요. 리신이라서 어차피 빵리쉬가 그렇게 필요하지가 않아. 맞아야지 이즈리얼아. 앞으로 안 무빙 그래? 때려 형. 미쳤니 세라피나? 미쳤니? 나도 원거리 딜러야. 평타를 때려 어딜 기어나오세요.
다음 순서는?
<laughs> 멍청한 빵태온. 나한테 두들겨 맞고 멘탈이 나간 거죠. 완화수선 팔찌랑 내놓으시고요. 형 미안. 미안. 일단 미니언 빨리 밀자. 왜 이렇게 CS를 이렇게 못 먹어 형. 아, 이 자식. 때려줘. 어? 저거 앞비전 저런 거 참교육시켜야 되는데? 아, 얘네들 나를 집중 공격하고 있는데 형님들. 아, 뭐야, 왜 이렇게 잘 맞춰? 예, 이건 다 잡았어요. 아, 다 잡아줘야지. 다 잡아줘야지. 쟤 이지를 때려! 아, 이지를 때려야지. 이지도 죽은 건데.
난 항상
왜 자꾸 부시 속에 가서 부시 플레이 잘하는 척하지?
돈 벌 일도 없어.
이 열정이 날 재촉한다.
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
최상의 적의 성장 그 손안에 놓여있지.
부시 속에 못 들어가게 좀 견제를 먹일게요.
알겠어, 소환사.
진짜 mana가 없지 슬슬 세라피나. 왜 자꾸 부시 속에 쳐들어가냐고.
다음 순서는?
강력하게 압박해줘야 됩니다. 까비. 그냥 제가 부시에 선점하려고 하는데 못 참아요.
잘
아프지 이지야. 기분 나쁘지. 아, 저 사거리 되게 길다. 그럼 너 mana가 딸릴 텐데 이제. 난 진영님이 좀 더 앞무빙을 좀 적극적으로 쳐줬으면 좋겠어요. 이 정도로 mana 다 빼놓고 지금 견제가 돼 있으면 앞무빙을 좀 쳐도 되거든요.
웃어.
걔네 스킬 뭐 날아올 것도 없고. 너무 소극적입니다.
왠지
말이 안 되거든요.
귀여워 보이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주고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좀 아쉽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죠.
제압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네.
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
<laughs> 너무 완벽한 타이밍에 들어와 버렸잖아. 이게 서포터의 턴쓰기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빵태형 과감한데?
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 소환사.
다시 내려갈게요. 이지를 아주 성실하게 핑와까지 사왔는데 여기서 숨어있자. 빨리 와봐 리신아. 얘네 분명 여기 와드하러 오게 돼 있어. 세라핀아, 여기 와드 박으러 안 오니? 세라핀 이걸 와드를 박으러 안 와?
다음 순서는?
이 자식 서포터의 기본이 안 돼 있는 녀석이네. 아프지 이지야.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죠. 내가 어그로 끄는 사이에 위에서 이득을 보고 있죠. 오케이, 나이스. 끊임없는 견제로 결국 이것까지 먹게 해주고요. 뒤지고 싶구나 이즈리얼아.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nice nice nice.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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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바로 궁극기까지 퍼펙트하게 날려주면은 게임 끝난 거예요. 그렇죠, 이거예요. 이게 어그로거든요. 미안. 계속 약 올려주는 거거든요. 미스포츈 서폿은 형님들 끝까지 상대를 약 올려서 끌어들여서 죽여버리는 게 중요합니다.
위험해 보이는 눈인걸?
까지 지워주고요.
마음에 들어.
바로 이렇게 있어가지고 근접거리 미니언에만 있어가지고 와드 지우는 것까지 퍼펙트하게 도와주고 바로 여기까지 빼먹어야죠. 텔골드까지 한 골드 사이좋게 나눠 먹고 이제서야 전 집에 가죠. 좋아요. <laughs> 리안들이 나와버렸다. 오, 쉣. 이거나 드세요. 이제 리안드리가 나왔으면 이제부터가 진짜 게임 끝인 거예요. 리안드리를 뽑고 나서부터가 진짜 미스포츈이 무서워지는 시기거든요. 이거 좀 먹을래? 리신요? 나 리안드리 좀 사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잘 알고 있어.
리신 형님도 사실 지금 게임이 초반에 그렇게 잘 풀리진 않고 계셨거든요. 근데 한 번에 킬 세타를 끝내버렸죠. 리신 형 너무 잘 커가지고 그냥 해버리고 싶었구나 형. 와우, 오, 리신 나이스.
날 감당할 수 있겠어.
그거지 리신 형. 그럼 나 미드 커버 치러 갈게요. 오, 리신! 오, 퍼펙트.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있어가지고 리안드리 붙여주고 빡치게 해주고요. 스킬 다 피하죠. 이동속도 개빨라요.
다음 순서는?
대포는 못 놓치죠.
먹어주고요. 그 다음에 내려간 척 하면서 살짝 뒤에서 압박 좀 와리가리 쳐주다가 이 스킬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시야까지 먹어주고, 그렇지 백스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편하게 먹어, 편하게. 이런 식으로 개 까불면서 형님들 상대를 완전히 열이 터지도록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top으로 뛸게요. 선을 넘고 있거든요. 미스포츈 속도에 엄청난 이동 속도를 이용하면은 이런 거 1초 만에 빼고 가서 도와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바로 가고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알아서 이길 것 같은데?
네 마지막 너의 존재를 말해주는.
아씨, 나한테 어시 주려고 일부러 시간 끄는 줄 알았잖아. 이 다음에 제 생각에는요,
왠지 잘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템은 근데 왜 자꾸 템이 이렇게 뜨는 거야? 마법사 템으로 나와야 되는데 지금 전사 아이템으로 나오는 게 좀. 이 다음에 모렐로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세라핀도 있고 뭐 리븐 뭐 이런 애들도 있어가지고 모렐로 올릴게요.
위험해 보이는 눈인걸? 마음에 들어.
현상금 골드를 이미 들고 있거든. 왜 까불어 세라핀아. 모렐로 맛 좀 볼래? 아, CS 다 먹어버렸네. <laughs> 제가 좀 많이 세가지고 지금. 일단 붙어볼게 나도. 이런 식으로 오히려 올라가는 애들을 엿먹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죽어 이 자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뭘 해야 할지.
상대의 패를 전부 다 읽고 있거든요. 바로 이 시야까지 먹어주고 터뜨려주고요. 상대의 자원을 전부 다 소모해줍니다. 대신에 여기다 다이브나 칠래? 하나 박아서 부숴주고 바로 이리로 내려가주고요. 판테온 저기서 판테온 궁 쓰려고 한다. 이러면 이즈리얼 쫄아서 못 나오겠죠? 판테온 궁 쓰려고 한다. 궁 안 쓰니 빵태오나? 걸어내려오니? 이즈리얼 열받게 해주고 싶은데 열받게 이렇게 두다두다두다 때려주면은, 아, 궁 쓸 걸 그랬나?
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
근데 킬각까지는 아니어가지고. 아, 뭐야, 씨, 리안드리 때문에. 아우 쉣. 또 하나 먹으세요. 어딜 뛰어나오세요. 판테온 궁 쓰니?
다음 순서는?
<laughs> 진짜 개재밌다니까요. 판테온이 안 보여서 따다다다다 때려주면은 그냥 걸레가 되죠. AP계수 120%의 미스포츈은 확실히 달라요.
잘난
학살 중입니다.
그냥 리안들이 겉으로만 살짝 묻어도 피가 걸레가 돼버리거든. 구원을 하셨어? 아니구나, W구나. 이런 식으로 딱딱딱 때려주면은 지금 W 없나? 사거리가 워낙 길어가지고 이게 리안드리만 나오면 그냥 개사기거든요. 궁 쓸 것 같은데. 그렇죠. 플래시 바로 빠지죠.
왠지
스트레스 깃바이 맞추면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잘가. 그러니까 원딜은 형님들 제 생각에 좀 센스가 없는 것 같아요. 원딜 형님에게 뭐라고 하고 싶지? 오우, 퍽. 비전 빼놨다, 비전 빼놨다, 비전 빼놨다.
위험해 보이는 놈인걸? 마음에 들어.
진짜 제가 먹을게요. 왜냐면 내가 만들어 놓은 판이 솔직히 초반부터 진짜 좋았는데 솔직히 판을 진짜 망치고 있었어요. 진이. 판을 진짜 많이 망쳤어요. 원래 초반도 그냥 진이 더블 킬 먹고 더블 킬 먹는 거였거든요. 그냥 그 다음에 바로 승전보로 살아가는 거 구도였거든요. 원래 초반에도. 하지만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솔직히 마음에 들지가 않습니다. 원래 bottom 지금 이즈리를 5kill인 게 원래 말이 안 되는 구도인데 이럴 땐 어쩔 수 없이 원딜을 좀 유기시키고 계속 미드 같은 데 가면서 좀 활발하게 움직이는 게 중요합니다.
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
기어 나오려고 하지 신들아.
정말 난
뭐 하세요? 그지? 백수형 이런 거 같이 봐주면 진짜 좋을 텐데. 방금 킬각이었는데 이거. 일단 어그로만 끌어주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들어오시고요.
적을 처치.
까비.
다음 순서
아, 명중률 살짝 아쉬운데 형? 너 어딜 도망가려고 그래? 내 이속이 얼마나 빠른데. 나 미스포츈이야 친구야. 죽어 이 자식아. 이게 서포터를 얘는 거리 유지만 솔직히 잘해도 진짜 개사기라서 진짜 역겨운 서폿이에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물론 솔직히 이번 판 나도 진영님의 실수를 의도치 않게 좀 여러 번 뺏어먹어가지고 진영님한테 그렇다고 그렇게까지 큰 소리 칠 건 아니에요. 원딜들 항상 실수 뺏기면 굉장히 화가 나는 원딜들이 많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거 미드 라인 이런 거 탈 때 빨리 가가지고 옆에서 한번 깝쳐주는 거예요. 열받게 말이에요. 그냥 2만 맞아도 피가 3분의 1이 빠지죠?
잘 될 것 같은데?
<laughs> 진짜 개꿀잼이거든요. 스트레스 엄청 받아요, 당하는 입장에서. <laughs> 이게 진짜 당해보면 미스포츈 서폿 죽이고 싶거든요. 잠깐만, 이거 리신이 왜 괴롭히러 가죠? 리신형 그렇게 죽는 건 좀 너무 아쉬운데?
위험해 보이는 마음에 들어.
여기서 기다렸다가 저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바로 궁극기까지 활용해주면은 리안들이 그렇죠. 이게 바로 미스포츈의 이동속도를 이용한 백업이죠. 이제를 깝친다 싶으면은 떨궈서 또 맞춰주고요. 정신 못 차리는 거예요. 내가 먹고 싶은데.
어서 나도
이게 나이스. 집에서 모렐로 사올게요. 이게 궁극기 AP 계수까지 올라서 솔직히 이제 진짜 좋아졌거든요. 자, 예전에 미스포츈 서폿이 진짜 아니거든요.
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
제 역할을 충분히 다 해줄 수가 있어요, 진짜로. 우리 리신이 너무 잘 컸잖아. 플래시 빼놨는데. 노플인데? 그렇지. 편하게 먹으란 말이야, 형.
널 감당할 수 있겠어, 소환사?
이 서포트 형님들. 왜 이렇게 무빙 잘하는 척 앞에서 설쳐대죠? 그냥 무빙을 잘하는 척이 너무 심한데요, 이 자식? 뒤질래? 뒤져, 그냥. 무빙 잘하는 척하면 다른 스킬 맞고 뒤지는 거예요. 내 비가 너무 아프다 보니까 무빙으로 피하려고 하는데 의미가 없는 겁니다.
잘
이거 신자 잡으러 가자. 자, 숨어볼까? 바로 있어주고요. 폭대 들어가죠? 그렇지. 이게 그냥 E만 이렇게 써주면 돼요. 얘는 진짜 날먹이에요. 그럼 여기 들어가서 또 와드 박아주고요. 여기서 지나가면 또 이 스킬로 너무 화나지. <laughs> 지나가는 길에 먼저 기다리고 있다가 계속 E로 갈궈주는 거야.
왠지 잘 될 것 같아.
또 있어주고요. 절 물려면은 말도 안 되는 거리를 도약해가지고 절 물어야 되는데 그건 불가능하죠, 사실. 좋아요. 그렇지, 진영 너무 즐겁지. 나랑 같이 슈팅 게임만 하면 되는 거야, 형.
마음에 들어.
이 밑에 살짝 조심해. 막으러 와야 될 텐데 이거. 잘 가세요. 이런 식으로 바로 궁극기 아낄 필요도 없어요. 어차피 쿨이 짧아서.
아 뭐야, 마우스 돌아갔다. 한편 궁 떨어질 것 같은데? 안 쓰나? 아프지 이제야.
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
이게 진짜 스트레스가 진짜 일단 엄청 받거든요. 상대하는 입장에서 진짜로. 시야 먹으러 나오다가 계속 이거 비 맞고 진짜 피 다 빠지거든요.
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 소환사?
다시 미드로 달려가서 전 신나게 이제부터 비를 다시 계속 뿌릴게요. 이거 이 다음에 그냥 라바도 눌릴게요. AP 계수가 좋아져가지고 AP를 좀 깡으로 팍팍 올리는 게 재밌을 것 같아요. 세라핀 괴롭혀줘야지.
다음 순서는?
세라핀 084 돼버렸네. 초반에 얘 뭐하죠? 제가 좀 커버를 좀 칠게요.
잘난 체하지 마.
아 뭐야, 아씨, 아 스킬 잘못 연계했다. 이 먼저 썼어야 되는데. 아 잘가. <laughs> 아, 이 궁을 누른다는 게 실수로 궁을 먼저 눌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형들 괜찮아. 편하게 던져도 돼. 게임 얘네들이 지나간다고 해가지고 시간이 지난다고 해가지고 절대 이길 수 있는 게임이 아니거든요.
전장의 지배.
왜 이걸 자꾸 막으려고 하지, 열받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아까비. 그럼 죽나?
전장의
그렇죠. 이게 바로 리안드리 고통의 무서움이죠. 미쳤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 이미 피 다 찼는데 친구야?
전장의 화신.
이 게임은 백업 게임이거든요. 빨리 백업을 와주는 사람이 무조건 이런 식으로 기분 좋게 킬 내거든요. 그리고 이게 이속이 느려지면은 진짜 bruiser들은 뭘 아예 할 수가 없어가지고. 봐봐요, 이렇게 오다가 이속이 저렇게 느려지는데 이게 AP 계수 관련해갖고 비례해갖고 이속이 더 느려지거든요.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중 가면 진짜 그냥 기어다닌단 말이에요.
파괴했습니다.
너무 짜증날걸요 진짜로.
최상의
개사기라니까요 형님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 판테온이 나 죽이려고 한다. Oh no. <laughs> 하지만 판을 다 깔아줬죠. 결국 죽는 건 빵태온이죠. 이 스킬 써주면 못 들어와요. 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이거는 뭐 마지막에 그냥 뭐 한번 설치하다 죽은 건데. 이번 판은 근데 이게 원래 미스포츈이 진짜 원딜이랑 호흡만 좀 잘 맞으면 라인전 주도권도 그냥 가져올 수 있고 그 이후에 시야 잡는 과정에서도 진짜 너무 화나게 만들 수가 있어서 꿀잼이니까 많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일단.